자, 여러분들, 이번에는 그 괴물 검호분께서 한번 파품 버프까지 받아가면서 자기 걸로 극장 이십 분 안에 깨보래요. 생본 저장을 안 했습니다. 예, 생본 저장 안 해도 뭐 이십 분 안에 될 것 같아가지고 안 하긴 했는데, 이러고도 어 뭔가가 못하면 쪽팔릴 것 같긴 함. 어. 아무튼 갈까? 제발 성공하자. 자, 상태창 이래요. 자, 칼룸 야 꺼내고, 잠깐만 좀 예... 됐다. 자, 집중해야 돼. 그냥 바스 썼어요. 방금 살짝 애매해서. 야, 확실히 디게 세시긴 해. 어, 디게 세시긴 해. 자, 여기 포갈로. 오케이. 여기 안 몰았으면 이거 다 잡아도 다음에 안 열렸겠다. 자, 버텨줘. 이동술로 빠지고 그 다음에 이베이전. 이베이전으로 한 다음에, 아야야, 이동술 반대로 썼어. 아, 안 죽어, 안 죽어. 버텨요. 오늘 검호 컨트롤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구만? 아, 여기 포갈로. 아, 이거 운 더럽게 없는 케이스다. 하, 이런 운 없는 케이스가 이럴 때 나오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래도 빨리 잡아가지고 시간 손해 크진 않아요. 그 와중에 님 이번에 궁수자리 끝난다고요? 왜 이렇게 빨로? 암튼 뭐 다음 거 열어가지고 정보 나오면 알려줘요. 루틴 꺼져있니? 아니야, 켜져있겠지. 아, 그래도 거슬려, 거슬려. 확인해봐, 확인해봐. 아, 켜져있네 역시. 아, 아, 속박아, 제발 못 몰아야 된다.
펫 왜? 경액이라고? 아니, 인던인데 왜 경액으로 돼 있어? 잠깐만, 잠깐. 타이머 스톱. 니마! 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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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. 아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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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아유, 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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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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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하, 다행이야. 빨리 눈치챘어, 그나마. 이거 빨리 눈치채 편이에요. 아니, 여기에 함정을 심어두셨네? 음, 자, 이어서 할게요. 인추 물약 먹고 다시 하는 건 어떨까요? 아까워. 인추 물약 아까워요. 아, 이러고도, 야야야야, 고양 뭐야? 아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이러고도 십 분대 나오면 대박이지. 이러고도 십 분대 나오는 모습 보여주면 대박이죠. 그 와중에 여기 몸머리 깔끔하지가 않네. 음, 살짝 깔끔하지 않게 돼가지고 여기 시간 살짝 끌었다. 이 정도 때리고 이제 여기 카일롬 쓸 거예요. 지금? 그 다음 불, 아이고, 불사 쓰려는데 스턴 걸려버리네. 타이밍 안 좋았다. 그냥 무리하게 하지 말 걸 그랬나? 스턴 몸인데? 최대한 빠르게 하는 거라서 이게 컨이 잘 안 되는 구간이 좀 있네? 머리는 이렇게 해야지라고 돌아가는데 손이 잘 안 따라줘. 아니, 그, 그 몸머리 방해 좀 하지마. 육십억 나오는 스킬이 뭐냐고요? 솔블레이드? 아이고, 이거를 속박을 걸어가지고 또 시간을 연장시키네. 아, 이거 오늘은 살짝 운 관련된 게 좀 안 좋기도 하고 컨트롤도 살짝 삑사리 나네? 컨트롤 삑사리는 그 둘째 쳐도 운 안 좋은 건 어떻게 커버 안 되는데. 엿같지만 극장 쿨타임이 운 살짝 좀 따라줍니다. 특히 그놈의 피쿠스 관련된 게 짜증날 거야.
뭐냐, 시동 꺼라. 불사 썼어요. 초반 망해가지고 중후반부 잘 몰아주면 괜찮은데? 뭐 잘 되길 바래야죠. 뭐 잘 되길 바래야지. 갑자기 나한테 어? 컨트롤의 신이 강림하길 바래야지. 카일룸? 다음 맵에서는 바스 쓸 거예요. 이 방법 괜찮겠지? 시원시원하다고요? 이분 스펙이 세서 그래. 아, 다음 맵에서 바스 쓰자. 생각해보니까 여기에서 바스 썼다가 루트 망한 적 있어. 검호 가지고. 여기에서 죽어도 시간 손해가 크지 않거든. 음, 근데 여기가 좀 귀찮아요. 그래, 판단 잘했다. 카일룸? 아! 바스 안 눌렸어! <laughs> 아니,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는데! 키보드 키 씹힘 현상은 어쩔 수 없습니다. 키보드를 고쳐야 돼요. 이전에 쓰던 거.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다음 맵에 쓰지 뭐. 괜찮아. 여기서 아꼈다 생각하면 돼요. 다음 맵에 몰빵해. 이렇게 된 김에. 사실 이게 노린 거라면 믿으시겠습니까? 다음 맵에서 하려고. 그치, 그치. 용맵 아끼는 게 좋지. 사실 노린 거야. 자, 여기까지 칠 분대. 아직까지 시간상으로는 십 분대 희망 있어요. 초반에 그 망했긴 했는데 희망 있어. 아싸. 고양이 배열 좋고. 아니, 고양이래. 그 양들 배열 좋고.
아이고 진짜. 방금 삑사리야 그냥. 소블 다음에 소블 연속으로 할 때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항상 까먹네. 이게 소블 쓰고 다른 스킬 연계할 때 좀 애매하거든요. 후딜이 거의, 아니 그 스킬 연계 관련해가지고 좀 경직 씹는 게 없어요. 소블이 버그야 버그. 아직도 수정 안 된 거야. 자, 다음 맵. 아니 고양아! 저 새끼가 저렇게 몸무리를 방해하네? 바스? 아 제발 침묵 침묵. 침묵이 아니라 스턴이었나? 짧은 거 보니까 스턴이었던 것 같은데? 그래도 안 죽으면서 했네 어떻게든. 아 운빨입니다. 이거 바스랑 그 그런 거 쓰면서 안 죽는 것도. 그 다음에 아이 진짜 속박 뭐야! 하, 이런 것도 운이에요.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다 운이야 여기 맵은. 그래도 여기 몸몰이에서 삑사리 안 나면 됐어. 여기 몸몰이에서 삑사리 나면 인던 속도 엄청 느려지는데. 아 죽어도 상관없어요. 몸몰이만 삑사리 안 나면. 애초에 부정 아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인던 빠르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? 죽으면서 해. 어쩔 수 없어. 빨리 하려면. 내 실력으로는 어쩔 수 없어 이거. 자, 여기까지 십 분. 여기까지 구 분 때 나와야지 정상 같은데. 착각이니? 하, 템 죽고 가자. 아 그래도 템 아깝다. 설마 저것 때문에 막 십구 분 오십 초 나야 할 거 이십 분 때 나오는 건 아니겠지? 설마. flag겠냐? 설마.
검호는 분궁 빨간색이 더 좋냐고요? 네! 검호가 무공속성 효율이 좋은 애라서 이스트랜드 분궁 드링크가 더 나아. 아, 방금 살짝 삑사리 났다. 쭉 갔으면 아래 몹들 안 왔을 거야. 카일룸? 불사? 컨트롤러. 아니, 이거 점프 씹혔다! 컨트롤러 어떻게든 해보자 라고 했는데 삑사리 나. 이번에 immune 썼어요. 점프 씹힐 거 예상하고 immune 썼다. 이렇게 해야 되는데. 불사. 야야야야, 발 좀, 발 좀! 어, 됐다. <laughs> 아, 맞다. 쟤들 위에 때리지. 다음에 포탈 위에서 일부러 잡았어. 자, 여기까지 십이 분 사십팔 초. 컨 잘하면 보스맵 문제 있는 구간 없다. 그래도 운 관련된 게 그 중반부부터 좋아가지고 다행이다. 그나마 다행이에요. 운 관련된 거 중반부터 좋아가지고. <laughs> 진짜. 자, 피쿠스. 카일룸은 여기에서 지르라고 있는 거다. 웬만하면 보스 중심 빨리 할 거면. 생본 저장까지 했으면 여기까지 십이 분 때였으려나? 이렇게 해도? 아니다 아니다, 그건 아니다. 클탐 차가 일 분 차겠지? 여기까지 일 분 차보다는 클탐 차 일 분 차. 바스 써! 억가방지해야지. 어차피 바스 뭐 여기 말고 쓸 곳 없어요, 보스맵에선.
아! 실수했다. 그 와중에 침묵 진짜. 버티면서 해야 돼. 잠법소환. 죽으면 바로 부활해야 돼요. 보스맵에서는 죽는 거에 대한 시간 손해. 바로 부활해가지고 보스 때리면 괜찮아. 자, 여기까지가 십오 분대. 아, 이거 왜 죽어? 채찍 두 개 한꺼번에 맞았나 보네. 이렇게 하나만 맞아야 되는데. 안 죽어요. 자, 사십 줄. 여기까지 십육 분대. 방 못 버티는 거 알고 칼럼 썼어요. 스턴 걸리지 마. 오케이. 삼십이 줄. 아!
십칠 분 이십이 초, 이십삼 초. 이거 이십 분 안으로 무조건 된다. 근데 아쉬운 게 있다면 첫 번째 맵, 두 번째 맵. 그거 말고도 살짝 운빨인 거 관련해가지고 좀 아쉽긴 하... 그래도 다시 하라고 하면 이거보다 느리거나 이거랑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. 운적인 요소가 중간부터 좋게 돌아가가지고 보스맵에서도 피쿠스 고통 별로 안 받고. 내 컨트롤러는 이 속도가 한계일 것 같아. 만약에 이분이 컨트롤 직접 했고 생분까지 커, 그 킵했으면 지금 끝났다. 음. 지금 끝났어야 돼. 그래도 끝까지 방심하지 마. 와, 근데 일반 스킬에 비해서 레전드 너무 약하다. 진짜. 누적 딜량 차이 실화냐? 와, 근데 스턴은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 보스 랜덤 스턴 한 번도 걸린 적 없어. 음, 너무 좋다. 보스맵에서. 레벨이 중요하다 하셔가지고 이백삼십오 찍어왔는데 그 다음 뭐 해야 되냐고요? 만렙 찍은 후에 뭘 해야 할까? 영상 따로 올린 거 있어요. 그거 올린 지 한 달도 안 됐다? 자, 십구 분 사십삼 초. 어휴, 이십 분 안에 깨긴 했네.